또 그라운드 훈련을 하러 아침마다 가고 있습니다. 어, 매번 훈련할 때마다 어떻게 하면은 이 그라운드를 조금 더 쿠도에 접목시켜 가지고 효과적으로 기술을 쓸 수 있을까, 그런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뒤, 약간 뒤로 넘어가는 거예요. 만약에 이걸 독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이렇게 먹으라고 드시면 계속 그 거리를 유지해 주시다 보면 결국 다시 못하고 엄청 간단해요. 근데 그 생각을 안 하고 우리가 그냥 여기서 잡히면 불안하니까 도망가잖아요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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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렇게 넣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완전 감싸버리는 거. 완전 내 몸에.
쿠도는 그라운드 상황이 삼십 초고 잡기, 그러니까 스탠딩 상황에서 잡았을 때 상황이 십 초입니다. 그 상황에서 빠르게 상대에게 타격을 가해서 넘기고, 그 다음에 누운 상태, 네와자죠. 그 상태에서 점수를 먹고 타격을 하면서 빠르게 submission을 걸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움직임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체득해야 된다고 봅니다.
제가 저녁은 세 타임, 오전은 한 타임을 수업을 하는데 스파링이랑 훈련할 때는 웬만하면 다 참석하려고 합니다. 왜냐? 제가 지도자이기 때문에 본보기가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. 최대한 제가 수련생들한테 동기부여를 줄 수 있게끔 수련을 같이 참석하려고 노력합니다. 제가 여기 지금 이제 오픈한 지가 코로나 시기 때 오픈해가지고 좀 두려움도 있었고 그래도 금방 끝날 거라 생각했는데 코로나가 이 년이 넘어버렸네요. 꾸준히 같이 이렇게 함께 이겨내고 이, 여기까지 오긴 왔습니다. 쿠도라는 무도를 시작하였을 때 직장 생활도 있었고 연애, 그 다음에 가정사, 여러 여건 속에서 제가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시작하는 과정에서 많은 애로사항도 있었고 또 안 되는 부분도 있었고 뭐 신경적인 불편함도 있었지만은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은 뭐 시간이 없든 무슨 일이 생기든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무도인은 은퇴라는 게 없습니다. 제가 나이가 들어서도 도전을 계속 할 겁니다. 제가 지더라도 도전하면서 우리 같이 함께 해주는 쿠도 식구들이랑 수련생들에게 본보기가 돼서 늙을 때까지 이 무도 수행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습니다. 오쓰.